옥희쌤과 함께 맨발로 걷는 힐링길, 평창 휘닉스파크 몽블랑입니다. 구름이 바로 손에 잡힐 것 같고 구름 타고 하늘에 올라와 있는 느낌? 몽블랑에서 구름위 산책해볼까요? 몽블랑에 오르기 위해서는 곤도라로 경치 감상하면서 십 분 이상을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곤도라에서 내려 몽블랑 게이트로 나오면 우와! 눈앞에 펼쳐지는 푸른 초원에 가슴이 탁 트인답니다. 겨울에는 이곳이 하얀 눈 위에 스키어들이 가득하겠지요. 해발 천오십 미터 표지석에서 인증샷하고 몽블랑 구름위 산책, 저는 맨발 걷기 시작해봅니다. 우와, 폭신폭신 너무너무 행복한 맨발길이랍니다. 잔디와 풀이 짧게 나 있어서 정말 걷기 기분 좋습니다. 저쪽에 알록달록 빨강, 노랑, 파랑 바람개비들이 예쁘게 꽂혀 있네요. 오, 파랑 바람개비 열심히 돌아가고 있네요. 가까이 가볼까요? 와, 하얀 메밀꽃 정원이에요. 메밀꽃과 바람개비들 감상하면서 저는 맨발 걷기 해봅니다. 자작나무 울타리와 어우러지는 메밀꽃 환상입니다. 메밀꽃 정원 맨발 걷기 하며 행복한 옥희쌤이랍니다. 메밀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어요. 메밀밭 지나 저쪽에 바람개비 전망대가 보입니다. 올라가 볼까요? 우와, 큰 대형 바람개비가 있네요.
전망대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여기는 태기산입니다. 강원도의 멋진 산들이 아름답게 펼쳐지는 모습을 감상해 봅니다. 멋진 산들 보고 다시 메밀밭 지나서 바람개비 포토존에서 또 사진을 찍고 휘닉스 몽블랑 구름위 산책을 마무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